여러분 안녕하세요. 희비니입니다. 안녕. 여러분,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혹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저의 머리 스타일이 바뀌었습니다. 와! 그래서 염색하는 과정부터 준비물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랑 함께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이렇게 염색을 한 지는 지금 대략 한 일주일 이상이 지난 것 같아요. 지금은 이미 머리를 한 5번 이상은 감은 상태의 컬러입니다. 염색을 한 직후의 컬러부터 지금까지의 컬러까지 모두 모두 너무 마음에 드는 상태이고요. 직전 헤어스타일은 최근 영상에서 보기는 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주바헤어라는 곳에 태양 선생님께 헤어 모델로 발레아쥬라는 염색을 받았었습니다. 처음에는 애쉬 퍼플이었다가 살짝 잠깐의 그레이를 거쳐서 그리고 카키, 애쉬 카키 혹은 베이지 느낌의 컬러 이런 헤어스타일을 작년 2020년 8월부터 2021년 1월인 지금까지, 최근까지 그렇게 베이지 컬러를 유지를 했었고요. 이렇게 헤어 컬러를 저 혼자 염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전체 탈색 혹은 투톤이 아니라 발레아쥬라는 기법에 염색을 했었기 때문에 틈틈이 이렇게 브릿지 같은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염색이 돼가지고 되게 더 예쁘더라고요. 여기 살짝 보이시죠? 이게 카메라에 다 담기지 않는 컬러라 너무 아쉬울 따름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염색을 했었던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 전에 준비물을 먼저 간단하게 설명 요약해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1번! 일단 탈색된 머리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탈색이 되지 않아 있으면 염색이 잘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쪽에도 처음에는 염색이 된 듯 했지만 한두 번 감으니까 탈색이 되지 않았었던 머리 쪽은 이미 물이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탈색을 했거나 염색을 하셨던 머리에다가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2번, 제일 중요한 원하시는 컬러의 제이숲 컬러 트리트먼트를 준비해 주셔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클래식 블루를 사용했고요. 제 머리 길이가 지금 가슴 밑까지 오는데 저거 머리숱도 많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제이숲 두 통 중에 두 통을 구매했고 한 통 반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의 머리 길이나 숱에 맞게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번, 염색약이 묻어도 상관없는 그런 옷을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잠옷으로 입고 있는 남색 티셔츠를 입고 했습니다. 제가 특히 머리가 길어서 되게 염색약이 많이 묻었을 텐데도 저는 클래식 블루를 했기도 하고 남색 티셔츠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티나지 않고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만약에 좀 밝은 티셔츠를 입으시거나 밝은 옷을 입으신다면 염색이 많이 묻어서 닦아내기 힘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4번! 바닥에 깔 신문지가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바닥에도 이미 좀 묻었어가지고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는 아마도 좀 신문지를 깔아놓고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준비물은 물티슈나 혹은 휴지 정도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염색되지 않기 위해서는 저는 곧바로 웬만하면 바로바로 닦아주면서 했습니다. 그리고 6번! 여섯 번째 준비물은 헤어캡이 들어있지 않습니다. 제이숲 그 박스 안에는 장갑과 어깨에 걸칠 수 있는 비닐이 하나씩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저희가 염색을 하고 5분에서 10분 정도를 이렇게 유지를 시켜놔야 되는데 그때 짧은 머리이신 분들은 특히나 헤어캡이 좀 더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야 5분, 10분을 일상생활을 하시기에 걱정이 덜 하시겠죠? 혹은 만약에 헤어캡이 없으시다면 머리 고무줄을 준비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염색을 하고 헤어캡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똥을 틀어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7번, 일곱 번째 준비물, 마지막 준비물인데요. 이거는 어두운 수건이에요. 저희가 머리를 감고 나면 이게 물로만 헹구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염색약이 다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밝은 수건을 사용하시면 이 컬러감이 그 밝은 수건에 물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염색이 들어도 상관없는 수건 혹은 어두운 수건을 사용해주시면 뭔가 수건이 지저분해지는 거를 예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준비물이 끝났고요. 이제는 제가 염색했던 과정들을 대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모습과는 다른 쌩얼이니까 주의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보러 가실게요.
샤워를 하고 나와서 샴푸만 했거든요. 그리고 타월로만 물기를 닦아준 상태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간이랑 갈색모, 탈색모랑 갈색모일 것 같아서 그냥 블랙 같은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제가 원하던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응? 설마 장갑이랑 어깨 이것만 들어있네요. 와우, 헤어캡이 없네.
어? 저는 요 하나는 반묶음해서 요 아래 거로 요 하나만 다 아래 바르고 나머지 하나는 위쪽 바르려고 이렇게 반 나눴어요. 하려는 도중에 남편이 퇴근해가지고 저 좀 도와준대요. 나 무서워!
어?
나 무서워!
내가 도와줄게!
어떡하지? 헉, 목에 묻었어!
괜찮아, 지워져.
안 지워진대, 이거.
그러면은 이걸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감싸는 걸?
팔에도 묻었어.
그러니까 자기 머리가 길어가지고 지금 이거 옷에도 묻을 것 같아.
너무 길죠? 옷은 일부러 그래서 잠옷 입은 거야.
괜찮아?
헉, 얼굴, 여보.
어?
물티슈가 필요해. <laughs>
자기야, 그냥 나 장갑 벗고 서포트 할까?
한쪽만 해, 장갑은.
잠깐만, 물티슈?
응. 나 얼굴 좀 지워줘.
이쪽 방에 있나?
진상이지?
응.
<laughs> 얼굴 지워줘.
어? 어떻게 혼자 할 생각을 했어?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나 완전 쿨 톤 되겠다, 그치?
응. 나중에 영상 보면 내 손길이 되게 전문가처럼 보일 거야.
응. 그래? 확실해?
응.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거야.
여보, 엉켰다고 안 빗으면 안 돼요?
어?
딱 들켰지?
이게 무슨 뜻이에요?
방금 엉켰다고 딱 빼서 그냥 거기다 붙이고 끝내던데.
아니, 아니에요, 이거.
예쁘겠다, 그치?
응, 이쁘겠다.
야, 새로운 나의 매력을 보여주지.
우리 오늘 열일했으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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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거 먹어?
다이어트를
<laughs> 나 이틀째인데? <laughs> 여보, 나 이틀째야. <laughs> 유혹하지 마.
하지 마. BBQ?
아, 맛있겠다.
<laughs> 이러면 망하는 거지?
<laughs>
아니, 자기 오늘 달걀이랑 토마토 조금 먹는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먹자.
응. 응. 여보, 빵 구워줄게.
아니면 지금 시키고.
그럼 우리 5개씩만 먹을까? 시켜서?
아이, 안 돼.
아, 왜? 다 먹을 거야?
<laughs> 아니야,
<laughs> 먹으면 안 돼가 아니야?
우리 먹으면 안 되지.
예.
위에 해보자, 여보.
응? 위에 알았어요.
생각보다 양이 많네.
음.
모자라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면 좀 아껴서 쓰는 걸 수도 있어.
그럼 좋지 뭐.
음.
나중에 모자란데 쓰면 되니까.
원래 좀 목에도 묻었어요?
엄청 묻었어.
아, 진짜? 자기 이거 주얼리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나오비는 짱이야, 괜찮아.
나오비 주얼리 지금 파란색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나오비는 짱이라 괜찮아. 닦으면 없어질 거야. 왜냐면 실버니까. <laughs> 이 생얼로. <laughs> 아.
아이고.
풀어줘야 해.
음.
이게 머릿결도 좋아진대, 트리트먼트여가지고.
트리트먼트라? 아, 거기.
포기? 안 돼. <laughs> 여보, 손가락으로라도 이렇게
아, 손가락으로는 하지.
하고 있다?
그럼. 나만 믿어. 지금 잘 나오고 있어요.
확실합니까?
네, 그럼요.
조금 묻어가지고. 근데 바로 지워져요. 이게 바닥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 다행히 저희 잘 지워지네요. 지금 30분 좀 넘어가지고 밥을 먹고 왔더니 30분이 넘어버려서 빨리 머리를 감고 올게요. 이렇게 머리를 풀렀고 미온수나 찬물로 머리를 감아주라고 해가지고 저는 찬물로도 머리는 감을 수 있거든요. 샤워는 못해도. 그래서 머리를 한번 감아보도록 할게요. 응? 빠지는 물 색깔은 보라색이네. 오! 오! 머리가 파래. 우와. 이제 보라색 물이 좀 안 나오니까. 우와. 혹시 보이시나요? 파란색이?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네. 헉, 너무 예뻐. 여러분, 보이세요? 대박. 여긴 제 머리. 여기는 탈색했던 머리. 너무 예쁠 것 같아. 어떡해. 너무 예쁠 것 같아. 짠. 아, 이게 빛이 잘 안 보이네. 엄청 파랗거든요?
엄청 마음에 드는 중입니다. 머리도 확실히 다크해지고 파란빛도 낭낭하게 나왔어요.
이 동영상을 통해서
짠!
일단 불가능합니다.
음.
지금 이 첫 번째 동영상은 primary
오, 오, 잘 됐다.
그지? 잘
어,
epilepsy 환자예요.
됐지?
어,
엄청 파래.
두 번째와
그니까.
예쁘지?
이 왼쪽 아래에 있는
어, 지금 나 찍고 있는 거야, 혹시?
어.
세 번째 동영상은
어, 일단,
오빠 리액션 찍었어.
secondary epilepsy 환자고요.
괜찮아?
안 괜찮아.
네 번째 환자는 reactive epilepsy 환자입니다. 첫 번째 환자는 primary고
되게 퍼렇지?
어, 이미지가 너무 확 달라졌다, 근데.
이 환자는 뇌에 염증이 있는
좀 시크해졌지?
어.
환자예요. 문제가 있는 환자고 이 마지막 네 번째 환자는 전해질에 문제가
예쁘지?
<laughs>
생긴 reactive epilepsy 환자입니다.
예광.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지금 컬러랑 하자마자의 컬러가 정말 다르죠? 근데 이게 점점 바뀌어가면서 제 머리색이 달라지는 거를 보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컬러도 예뻐요. 지금은 살짝 청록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이미 과정을 보셨겠지만 시간이 없어서 다 보지 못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과정을 간단하게 짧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머리는 샴푸만 해주세요. 처음에 준비하시기 전에 머리를 샴푸를 해주시고 린스 트리트먼트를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그 다음에 수건으로만 드라이를 물기를 조금 짜주시는 정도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바르면 됩니다. 열심히 막 발라주세요. 네 번째, 이제는 제이숲의 사용 방법에 나와 있듯이 5분에서 10분 정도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거의 40분을 그냥 냅뒀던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거는 5분에서 10분 만에 될지 안 될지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한 20, 30분 정도는 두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5번! 이제 머리를 감아주시면 되는데요. 미온수 또는 찬물로 머리를 물로만 헹궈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머리를 감기 시작했을 땐 보라색 물이 막 나왔어요. 그러다가 그게 엄청 진하다가 점점 점점 옅어지고 거의 파란색 물이 조금 이제 그냥 살짝 틴트된 그냥 파란 물이 나올 때쯤 그냥 멈췄습니다. 물로만 그렇게 헹궈주시면 돼요. 샴푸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감았을 때는 아예 말려주셔야 돼요. 그 이유는 이게 물이 있는 상태로 다 마르지 않은 상태로 다른 옷을 입게 되시면 진짜 그 옷에 염색이 돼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도 일주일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머리를 하고는 다 말려주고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오래 걸린 과정이었고요.
이제 주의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알지 못했었던 주의사항들 혹은 팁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주의사항 1. 헤어캡이 없습니다. 이건 주의사항이라고 할 수 없고 팁이면 팁이라고 할 수 있는데 헤어캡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요? 옛날에 제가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염색해드릴 때는 헤어캡이 들어있었던 것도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헤어캡이 원래 없는 건가 싶지만 헤어캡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 고무줄 혹은 헤어캡을 준비를 해주셔야 한다는 거. 두 번째, 혼자 하기가 힘듭니다. 뭔가 염색의 프로님들이 계시겠죠? 그러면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셀프 염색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전 제가 당연히 혼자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해가지고 바로 남편을 소환해서 남편이 다 해주고 도와준 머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친구분들 혹은 가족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미리 상의를 해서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3번! 탈색이 안 돼 있으면 거의 소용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탈색 또는 염색이 돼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컬러 트리트먼트예요. 4번! 머리 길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긴 머리는 적어도 2개 정도의 컬러 트리트먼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1개 반 정도를 사용했는데 이거는 머리숱, 머리 길이에 따라서 사용하실 수 해야 하는 트리트먼트의 개수가 다를 건데 긴 머리이신 분들은 보통 2개 정도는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5번! 얼굴과 목에 많이 묻습니다. 이어캡이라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이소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다이소는 싸니까 만약에 귀에 묻는 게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귀에 이렇게 이어캡을 사용하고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목 같은 부분이랑 얼굴에 많이 묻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물티슈나 휴지로 준비해놓고 틈틈이 닦아주면서 했는데요. 만약에 휴지로 닦고 물티슈로 닦고도 안 되신다면 제가 해본 바로는 클렌징 티슈, 오일이 살짝 묻어있는 클렌징 티슈로 닦아주니까 더 닦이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는 거의 하루 만에 웬만큼 다 지워내긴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까지도 남아있긴 하니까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6번! 아무리 다 말렸다 해도 첫날 정도는 베개에 수건을 올려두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묻어나는지 안 묻어나는지 저는 알 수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머리숱이 워낙 많고 밤에 했었기 때문에 일부러 수건 올려두고 잤어요. 베개 염색이 될까봐. 근데 여러분도 혹시 걱정이 되신다면 첫째 날 혹은 둘째 날 정도까지는 베개에 수건 올려두고 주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마지막 주의사항은 정말 제가 깜짝 놀란 주의사항입니다. 일단 영상부터 보실까요?
이쪽 손으로 이렇게 말렸더니 확실히 다르죠? 이쪽이 좀 더 푸릇푸릇하다고 해야 되나? 손 색깔 다른 거 보여?
아니.
안 보여?
어디랑 어디랑?
두 개, 양손이.
왼쪽이 좀 밝은가?
<laughs> 여러분, 저는 생민과 살고 있어요. <laughs> 안 보여?
응?
이렇게 했는데도 안 보여?
뭐가?
손 색깔이 다른 거. <laughs> 오빠!
어?
누가 봐도 지금 손 색깔이 다르잖아.
이쪽이 좀 파란가? 그거 말하는 건가?
<laughs> 어, 그거 말하는 건가? 보이지 않니?
판단은 시청자분들의 몫으로.
아니, 누가 봐도 <laughs> 파란데. 여긴 누가 봐도 죽은 사람 손 아니야? 여기 이렇게?
아니?
완전 창백하잖아.
어떻게 준이가 죽었단 말을 할 수 있어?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아, 끄세요.
보셨죠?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난 손이 창백해질 정도로 파래집니다. 이 색이 유지될 동안은 손에 거의 묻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염색을 한 직후에 머리를 말리실 때는 장갑을 꼭 끼고 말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오른손으로 헤어드라이기를 잡고 왼손으로 이렇게 말렸더니 여기가 그 펜트하우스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표현해낼 때 되게 파랗고 뭔가 회색빛 잿빛 나는 느낌으로 표현을 하시잖아요. 그런 느낌의 손이 돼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다음날 나우비 촬영을 했어야 됐는데 이걸 어떡하나 했지만 손을 닦으니까 그래도 없어지긴 하는데 매번 그렇게 염색을 하고 나서부터는 샴푸를 하고 샤워를 하고 나서 머리를 말릴 때는 무조건적으로 손이 파래졌어요. 처음 며칠 동안은 장갑을 끼고 말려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이것이 마지막 주의사항입니다. 이렇게 사실 컬러 트리트먼트라서 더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누군가 생각하면 염색약이랑 뭐가 다르냐 하겠지만 전 사실 겁쟁이고 소심쟁이여서 아예 내 머리가 그 색깔로 염색된다고 생각하니까 못하겠더라고요. 혹시나 내가 했다가 잘못할까봐, 잘못 염색이 돼서 이상하게 될까봐, 돈이 괜히 더 들까봐 쫄보라서 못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컬러 트리트먼트가 딱 제가 염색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알고리즘이 뭔지 계속 페이스북 혹은 유튜브에 제이숲 광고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거는 내가 하기 딱이다. <laughs> 나같이 쫄보가 해보면 너무 좋을 염색약이다 싶어가지고 해봤는데 저는 지금 정말 너무너무 만족하는 중이고요. 여러분들께 정말 추천하고 싶은 염색약이라서 혹시 내가 이걸 마음에 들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에 이전에 염색 과정을 영상을 찍어보았고 지금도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드는 상황이고 마음에 드는 중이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어요. 염색하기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보통 한 2주 정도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지금 2주 이상 훨씬 이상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이 염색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런 염색을 해보시는 것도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저의 이런 주저리 주저리 염색 과정과 준비물, 주의사항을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길 바랄게요. 안녕!